나는 대한민국 예비역병장이다. 안녕하십니까. 1980년대 모공시절 군대 이야기를 나누는 예비역병장입니다. 오늘도 저의 옛날 군대 이야기와 함께 추억여행 떠나시지요. 나의 상병시절 199번째 이야기. 군생활 마지막 동계훈련 6. 마지막 주간공격 그리고 복귀. 1982년 12월 16일 목요일. 혹한기 동계훈련 나흘째인 이날은 오전에 정비시간으로 휴식을 하고 오후에 주간공격을 실시했습니다. 오전 정비시간을 주는 것으로 보아 어젯밤에 야간 공격 상황이 있는 것으로 훈련 계획이 잡혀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우리들 사이에서는 어제 사명산 등정이 야간 공격을 대신한 상황이었을 것이라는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위험한 야간 공격 대신 주간에 산악행군을 하는 것으로 중대장이 건의를 했고 대대에서 받아들였다는 소문이 돌았지만 확인할 수는 없었습니다. 아무튼 눈 속에서 치루는 동계훈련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변수가 발생하는 것 같았습니다. 결국 우리가 그동안 야전훈련에서 공식처럼 실시했던 주야공방의 4가지 전술훈련 레파토리 중에서 이번에는 야간 방어와 주간 공격만 실시하고 끝나는 것입니다. 야간 공격은 눈이 쌓여 있어 사고의 위험 때문에 실시하지 않는 것 같았고, 주간 방어 역시 큰 전술적 의미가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대항군을 운용하는 것도 아니어서 눈 속에 서서 기다리는 것뿐이기에 생략하는 것 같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남은 전술훈련은 주간 공격뿐이었고 12월 16일 오후 1시에 집합하여 주간 공격을 실시했습니다. 주간 공격은 우리가 야전 축성한 참호들을 목표로 산자락 아래서 공격을 개시하여 올라가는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그러나 전술적 운용이나 상황 부여가 어려운 눈길 환경이기 때문에 좌우 상계하여 접근하지 못하고 일렬로 이동하다가 목표 지점 바로 아래서 돌격선을 형성하여 함성을 지르며 목표를 돌파하는 것으로 주간 공격을 마쳤습니다. 아무튼 이번 동계훈련의 특징은 앞서 말한 것처럼 야전 축성과 사명산 등정을 실시한 것이었고, 그동안 중요시했던 공격과 방어 등 전술훈련은 그리 비중 있게 실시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이번 훈련에서 빼놓지 않고 실시한 것이 새벽마다 실시한 산악구보였습니다. 1982년 들어 부쩍 강화된 전투 체력을 높이기 위해 태권도와 더불어 중요시하는 것이 행군과 구보였기 때문에 새벽마다 운동을 시키는 것 같았습니다. 산악구보는 웅진리 마을까지 내려갔다 오는 코스로 1조점호를 마치면 전투복 상의를 탈의하고 내복 차림으로 실시했습니다. 물론 내려갈 때는 뛰어가지만 올라올 때는 걷다시피 올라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행히 우리들이 밟고 다닌 길은 대부분 눈이 녹아 있었지만 군데군데 웅덩이에 고인 물은 얼어서 안전에 신경 써야 했습니다. 이제 동계훈련도 끝날 때가 되었습니다. 12월 17일 금요일은 오전에 정비를 하고 오후에는 야간 행군 복귀 준비를 했습니다. 텐트를 철거하고 텐트 자리를 되메우고 텐트를 칠 때 사용한 나무와 깔풀을 처리하는 등 전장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17시에 군장을 메고 내려와 대대 CP 주변 공터에서 집합한 뒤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해가 가장 짧은 시기인지라 사방에 어둠이 깔리기 시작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그냥 곧바로 출발할 줄 알았더니 무슨 이유인지 군장을 벗고 대기 상태로 있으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밀려오는 추위 속에서 앉아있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모닥불을 피울 수도 없어서 제자리 뛰기를 하며 추위를 견뎌야 했습니다. 이번 동계훈련을 하면서 우리들의 중요한 관심사항은 복귀행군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올 연초에 실시된 지난번 동계훈련 복귀는 영하 20도 이하로 내려간 혹한 속에서 양구터널 넘어 월리까지 갔다 오는 행군으로 곤욕을 치렀기 때문에 올해도 그에 못지않은 고난의 길이 되지 않을까 하는 염려가 있었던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요즘 전투 체력을 강조하는 시기라서 최소한 40km 이상 행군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번 훈련을 출발해서 올 때도 곧바로 오지 않고 황강리로 돌아왔기 때문에 복귀 행군은 그보다 더 길 것이라는 것이 대부분의 의견이었습니다. 그러나 소수의 사람들은 그렇지 않을 것이라는 희망 섞인 전망을 하기도 했습니다. 눈길 속에 안전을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장거리 행군은 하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이었지요. 나는 속으로는 후자의 의견에 희망을 가져보면서도 우리 부대의 특성상 그리 쉽게 복귀하지는 않을 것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12월 17일 밤 8시 마침내 출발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달빛도 없이 깜깜한 밤이었지만 산자락에 쌓인 눈으로 사방은 훤히 보였습니다. 그래도 얼어붙은 길이라 우리는 조심스럽게 웅진리 마을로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9중대와 10중대는 언제 출발했는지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소양호변 도로를 만나 좌측 자대 방향으로 행군하여 육격장 앞을 지나 첫 번째 휴식을 했습니다. 그리고 양구선 착장을 지나고 석현리 고갯길을 지나 두 번째 휴식을 한 뒤 우리는 간절한 마음으로 대월리로 해서 11초소를 넘어 자대로 복귀하기를 바라고 또 바랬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소망은 그저 희망사항일 뿐이었습니다. 행군은 대월리를 지나쳐 그대로 양구 쪽으로 진행하여 삼거리에서 좌측 양구 방향으로 다리를 건넜습니다. 이번 훈련을 출발하여 산악훈련장으로 갈 때의 코스를 되짚어 가는 것입니다. 쉽게 자대로 복귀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이 확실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다리를 건넌 뒤 행군은 우측으로 방향을 틀어 서천냇가 둑을 따라 황강리 쪽을 향했습니다. 그나마 조금 안심이 되었습니다. 양구읍을 가로지른다면 방산면이나 동면 쪽으로 돌아 긴 거리를 행군해야 하는데 황강리 쪽으로 가면 행군로가 그리 길지 않으리라 예상되었기 때문입니다. 냇가 둑을 따라 행군하던 우리는 황강리 앞에서 냇물을 건너 송우리 앞으로 나와 도로를 만나 우측으로 자대 방향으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이제는 끝난 것 같았습니다. 이 길로 간다면 양구터널로 갈 일도 없고 대래지고개 방향으로만 가지 않는다면 곧바로 자대로 갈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내 예상대로 도촌리의 앞을 지나치고 마침내 당백간판을 지나 우리는 연대우문을 통해 대대연병장에 도착했습니다. 이때가 새벽 1시 30분. 총 5시간 30분 정도 행군한 것입니다. 훈련 출발 때 도촌리 앞에서 황강리로 건넜던 것에 비해 복귀 행군은 송우리로 바뀌어 30분 정도 더 늘어난 정도였습니다. 우리는 연병장에서 인원 파악을 한 뒤 대대장의 훈시를 듣고 내무반으로 들어감으로 내 생애 마지막 동계훈련을 마쳤습니다. 오늘 추억여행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백.